다이어트 초기에는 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해조류를 많이 드셔주시면 좋아요. 특히 미역이나 다시마는 대장 청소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. 또한 무리하게 식이를 제한하면 평소 약한 곳의 통증이 더 두드러질 수 있어서 영양소 공급에도 신경을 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소금을 이렇게 살짝 절여놔요. 십 분간. 이 다시마가 먹으면 속에 들어가서 수분을 여덟 배 이상 끌어온대요. 그래서 변이 황금변이 나오는 거야. 다진 마늘 반 스푼, 당근, 소금만 살짝 할게요. 다시마 채를 똑같이 볶아볼게요. 간장 하나만, 오, 소금 간을 살짝만 이렇게만 해도 맛있어. 불 끄고 참기름 그리고 깨소금. 밥에 양념을 좀 할게요. 밥에 양념을 소금 체크, 아주 살짝만 체크, 참기름 체크, 이 정도. 다시마 채를 더 많이, 당근도 많이, 오이도 많이. 이렇게 어때요? 참기름을 검은깨, 꼬다리, 꼬다리.